빵빵빠바바바방! 안녕, 난 뷰티다야. 오늘은 다야가 빰빠밤 다양한 모찌 친구들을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럼 모찌 친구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다야. 친구들, 다야가 오늘은 동대문 왕구거리에 갔다 왔지 뭐예요. 그래서 다야가 거기 왕구거리에서 엄청 귀엽고 예쁘고 깜찍한 그런 물건들을 많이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특별히 모찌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졸기탱 애니멀 모찌! <laughs> 이름부터가 아주 그냥 졸기탱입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졸기탱 애니멀 모찌를 가지고 왔고요. 여기 4개의 모찌 친구들이 들어있어요. 오이. 어? 오! 어머야! 어떡해. 엄청 폭신폭신해요. 너무 귀엽다. <gasps> 진짜 귀엽다. 와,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초점아. 이것 봐요. 곰인데 엄청 말랑말랑하고 귀엽게 생겼어요. 와, 진짜 말랑말랑하다. 이게 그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그 탱탱함과 정말 그 모찌모찌함이 담겨져 있어요. <gasps> 오, 표정 변화. 너무 귀엽다. 이거는 뭔가 되게 연약한 느낌이어서 되게 살살 만지게 되네요. 자, 두 번째는 토끼 친구인데요. 여기 보면 귀가 있고 뒤에 꼬리도 있어요. 꼬리 보이죠? 와, 그리고 우리 얘는 아까 봤던 이 곰보다 더 뭐랄까? 더 얘는 탱탱하면 얘는 부드러운 그런 느낌? 오, 진짜 살아있는 느낌이야. 엄지손가락 하나에 다 올라가요. 아, 귀여워. 짜잔. 얘는 고슴도치예요. 고슴도치. 안녕. 여기 위에 보면은 고슴도치 등이 보이죠? 오돌토돌하게 되어 있고요. 자, 우리 친구도 좀 탱탱해요. 이 파란색은 좀 탱탱해. 엄청 탱탱하고 핑크색은 좀 말랑말랑? 마지막 토끼 친구. 토끼가 자고 있어요. 와, 진짜 모찌모찌하다. <laughs> 자, 이렇게 첫 번째 모찌 친구들을 만나봤고요. 자, 그럼 두 번째! 두둔, 두 번째는 아이스 과일 모찌! 여기에 아보카도 모찌랑 파인애플이 있어요. 한번 빨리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이, 오이. 오, 우와, 이것 봐요. 아보카도 모찌, 배불뚝이 같아. 그쵸? 옆에서 보니까 배가 엄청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꼭지가 있어서 이렇게 잡아당길 수도 있어. 와! 아! 엄청 늘어나네. <laughs> 빠! 야! 보잉! 우와, 신기해. 하! 재밌다, 이거. 보잉! 야! 뭐 이런 재미가 있었네요. 아! <laughs> 표정이! 우와! 이거, 우와! 우와! 얘는 아까보다 좀 더 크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더 늘리는 재미가 있네요. 야! 그리고 두 번째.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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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튄다. 탱글탱글 잘 튀네. 야! 야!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 파인애플. 뻔뻔뻔. 파인애플 모양이에요. 파인애플. 우와! 우와! 파인애플 젤리 같아, 젤리. 야! 뽕 탱글탱글. 양념펀치! 빵! <laughs> 빵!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짜잔! 7남매 애니멀! 자, 이 통에는 총 7개의 모찌 친구들이 들어있는데 이 친구들이 다 남매래요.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우와, 귀여워요. 첫 번째 고양이, 냐옹. 고양이 친구가 나왔어요. 이 친구도 엄지손가락에 올라갈 만큼 엄청 작고 귀엽죠. 머리 올리기. <laughs> 두 번째는 갈색 강아지예요. Hello. 무슨 초코젤리 같아요. 초코젤리. 물렁물렁해. 세 번째는 어? 와! 뭐야 이거? 아까 다야가 첫 번째 보던 모찌 친구의 토끼랑 지금 나온 토끼랑 똑같이 생겼어요!
Oh my god.
이야! 쌍둥이였어! 이것 보세요. 옆에도 똑같아. 꼬리 있는 거랑 귀랑 눈, 코, 입 다 똑같아. 크기도 똑같아요. 와, 똑같은 게 나오다니. 이런, 같은 제조사인가 봐요. 어? 이거는 좀 다르다. 아까 이거 고슴도치 있잖아요. 얘랑 얘랑 여기 등은 좀 비슷한 느낌인데 얘는 고슴도치인데 이거는 양인 것 같아요. 음메. 이게 약간 좀 비슷하게 생겼네. 아까 첫 번째 다야가 뽑은 이 곰탱이 모찌 있잖아요. 얘랑 지금 방금 나온 얘랑 <laughs> 크기만 다르지 색깔도 다르지 크기도 다르지만 똑같이 생겼죠? 이거 보세요. 옆도 똑같죠? 아니, 이렇게 똑같을 수 있어? 아, 이럴 수가. 완전 달랐으면 좋겠는데. 와! 이 강아지는 아까 뽑은 초코 강아지랑 색깔만 달라요. 아! 이게 약간 조금 겹치네. 응? 아, 이거는 물범인가 봐요. 보이죠?
Oh yeah.
짠. 나는 무슨 가오리인 줄 알았잖아. 납작해가지고. <laughs> 옆에서 보면 엄청 납작하잖아요. 가오리인 줄 알았어.
뷰티다야.
자, 이렇게 해서 다야의 모찌 가족이 탄생했습니다. 자, 총 몇 명인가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총 13명의 모찌 친구들이 생겼네요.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반가워. 자, 다야는 이렇게 봤을 때, 제일 귀여운 거는 토끼니. 다야는 토끼 좋아하니까 이 토끼 모찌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만졌을 때 느낌이 여리여리해가지고 그 느낌이 좀 좋았어. 아보카도. 얘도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쭉, 쭉, 쭉 늘리는 재미가 있어, 이거. 조금 멍하게 <laughs> 보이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은 다야의 모찌 친구들 중에서 어떤 친구가 가장 마음에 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야는 다음에도 더 귀여운 모찌 친구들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